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진 사람. 창세기 1장 26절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듭시다. 그리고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온갖 기는 것을 통치하게 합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어졌습니다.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만들 때에는 그 목적에 따라 발명하고 만들게 됩니다. 시계는 시간을 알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죽어있는 시계나 시간을 정확하게 알려주지 못하는 시계라면 시계로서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작은 성냥개비라도 그 목적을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은 사람이 지어진 목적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어짐은 그분을 표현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물고기와 새와 가축과 온갖 기는 것까지 다스리도록 사람을 지으신 것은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대표하여 이 땅을 다스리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장갑은 사람의 손의 모양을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손을 넣기 위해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아름다운 레이스 장갑에 발레리나의 손이 넣어져 춤을 추게 되면 장갑은 발레리나의 손의 아름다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속성의 내적 본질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의 가장 두드러진 속성은 사랑, 빛, 거룩함, 의입니다. 하나님의 모양은 외적인 모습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모양을 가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영광에 이르도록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들에 대하여 그분의 영광의 풍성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과 같은 형상과 모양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닮는 그릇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진 사람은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이 사람의 지어진 목적입니다. 골로새서 3장 4절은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 자신이 우리의 생명과 내용이 되시어 이 땅에서 하나님을 표현하고 하나님을 대표하여 통치하시는 목적에 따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